Welcome back to my channel, Driven For More. 오늘 영상에서는 도로 위의 SUV가 아니라 진짜 전설, 진짜 오프로드의 아이콘을 가져왔습니다. 도시에서도, 산에서도, 사막에서도 이름만 들으면 심장이 뛰는 그 차. 바로 2026 지프 랭글러 4도어입니다. 이 차는 단순한 이동수단이 아닙니다. 라이프 스타일이고, 자유의 상징이고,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자신감 그 자체입니다. 오늘 이 영상 하나로 디자인부터 성능, 실내 구성, 시트 감각, 그리고 가격까지 전부 솔직하게 이야기해드릴 테니까 끝까지 함께해 주세요. 2026년형 지프 랭글러 4도어는 멀리서 봐도 한눈에 랭글러라는 걸 알 수 있는 디자인을 그대로 유지하면서도 디테일에서는 훨씬 더 현대적으로 진화했습니다. 전면부의 7슬롯 그릴은 더 깔끔해졌고 LED 헤드램프와 주간주행 등은 밤에도 낮에도 강렬한 존재감을 보여줍니다. 각진 보닛 라인과 넓은 펜더는 여전히 터프하고 남성적인 이미지를 유지하고 있고 탈착 가능한 도어와 루프는 지프만의 자유로운 감성을 그대로 전달합니다. 4도어 모델답게 차체는 길어졌지만 비율은 전혀 둔해 보이지 않고 오히려 안정감 있고 당당한 실루엣을 완성합니다. 측면에서 보면 대형 all-terrain 타이어와 높은 지상고가 바로 눈에 들어옵니다. 이 차는 연석을 넘는 걸 두려워하지 않고 진흙과 바위 위를 달리기 위해 태어났다는 걸 숨기지 않습니다. 후면부 역시 클래식한 스페어 타이어 디자인을 유지하면서 tail lamp는 LED로 업그레이드되어 현대적인 느낌을 더합니다. 전체적으로 2026 지프 랭글러 4도어는 레트로와 최신 기술이 아주 잘 섞인 디자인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이제 성능 이야기를 해보겠습니다. 2026 지프 랭글러 4도어는 다양한 엔진 옵션을 제공하지만 공통적으로 느껴지는 건 힘의 여유가 있다는 점입니다. 가솔린 터보 엔진은 저속에서 강력한 토크를 뿜어내고 오프로드에서는 바퀴 하나하나의 힘을 정확하게 전달해줍니다. 4x4 시스템은 지프의 자존심답게 매우 정교하고 locking differential과 low gear mode는 험로에서도 운전자에게 확실한 자신감을 줍니다. 진흙길, 모래길, 눈길에서도 차가 스스로 길을 찾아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습니다. 하지만 이 차가 놀라운 건 오프로드만이 아닙니다.
도심 주행에서도 생각보다 승차감이 많이 개선되었습니다. 서스펜션 세팅이 부드러워졌고 고속도로에서는 차체가 안정적으로 눌러붙는 느낌을 줍니다. 물론 스포츠 SUV처럼 조용하고 부드럽다고 말할 수는 없지만 랭글러를 생각하면 이 정도면 정말 큰 발전입니다. 엔진 소리와 노면 감각은 여전히 살아있지만 그것마저 이 차의 매력으로 느껴지는 분들이 많을 겁니다. 실내로 들어오면 완전히 달라진 분위기에 놀라실 겁니다. 예전의 투박한 지프 실내가 아니라 지금은 충분히 현대적이고 실용적인 공간으로 바뀌었습니다. 대형 터치스크린 디스플레이는 반응 속도가 빠르고 내비게이션과 스마트폰 연동도 매우 부드럽습니다. 물리 버튼과 터치 조작이 적절히 섞여 있어서 오프로드 주행 중에도 조작이 쉽습니다. 대시보드 디자인은 견고하면서도 직관적이고 전체적인 마감 품질도 확실히 좋아졌습니다. 시트 이야기를 해보면 4도어 모델답게 공간 활용이 정말 뛰어납니다. 앞좌석은 장시간 운전에도 허리가 편안하고 시트 포지션이 높아서 시야가 아주 좋습니다. 뒷좌석은 성인이 앉아도 무릎 공간과 머리 공간이 충분하고 가족과 함께 여행을 떠나기에도 전혀 부담이 없습니다. 트렁크 공간 역시 넉넉해서 캠핑 장비나 아웃도어 용품을 싣기에도 충분합니다. 랭글러가 더 이상 혼자만의 장난감이 아니라 패밀리 SUV로도 충분히 활용 가능하다는 걸 보여줍니다. 안전과 편의 사양도 2026년답게 많이 강화되었습니다. 차선 보조 시스템, 사각지대 경고, Adaptive Cruise Control 같은 최신 운전자 보조 기능들이 추가되어 장거리 주행에서도 훨씬 편안하고 안전합니다. 물론 모든 시스템이 오프로드 주행을 방해하지 않도록 세심하게 조율되어 있다는 점이 지프답습니다. 이제 가격 이야기를 해볼 시간입니다. 2026 지프 랭글러 4도어는 결코 저렴한 차는 아닙니다. 하지만 이 차는 단순히 옵션 대비 가격으로만 평가할 수 있는 모델이 아닙니다. 브랜드의 역사, 오프로드 성능, 그리고 어디든 갈 수 있다는 자유를 함께 산다고 생각하면 충분히 납득할 수 있는 가격대입니다. 다양한 트림과 옵션에 따라 가격은 달라지지만 자신에게 맞는 구성으로 선택하면 후회는 적을 겁니다. 여기까지 보셨다면 지금 이 순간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꼭 좋아요 눌러주시고 지프를 좋아하는 친구들과 공유도 부탁드립니다.
그리고 이런 리얼한 자동차 리뷰가 계속 보고 싶으시다면 Driven For More 채널 구독도 꼭 눌러주세요. 여러분의 구독과 응원이 다음 영상의 힘이 됩니다. 2026 지프 랭글러 4도어는 편안함만을 추구하는 SUV가 아닙니다. 이 차는 모험을 사랑하는 사람, 남들과 다른 길을 가고 싶은 사람을 위한 차입니다. 도시를 벗어나고 싶을 때, 일상에서 탈출하고 싶을 때, 이 차는 언제나 준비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이 랭글러를 고민하시는 분들께 도움이 되었길 바라면서 저는 다음 영상에서 더 흥미로운 차량으로 다시 찾아오겠습니다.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